레트로 라이드 리뷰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채널은 클래식부터 최신형에 이르기까지 전 세계의 특이하고 독특한 탈것들을 소개하고 분석하는 공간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미국 해군의 최신 전투함 중 하나인 USS 피에르 엘씨에스 삼십팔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전투함은 Little Combat Ship 엘씨에스 프로그램의 일환으로 개발된 최신 인디펜던스급 함정 중 하나로 다양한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모듈화된 설계를 자랑합니다. USS 피에르는 알루미늄 트리마란 선체 구조를 채택하고 있으며 이는 우수한 안정성과 빠른 속도를 제공합니다. 총 길이는 약 백이십칠 미터, 폭은 삼십일 점 육 미터이며 배수량은 약 삼천백 톤에 달합니다. 이 함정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고속성과 기동성입니다. 디젤과 가스터빈 혼합 추진 시스템을 통해 최고 속도는 사십사 노트에 이르며 이는 연안에서의 작전이나 빠른 반응이 필요한 상황에서 큰 이점을 제공합니다. 무장 구성도 주목할 만합니다. 기본적으로 엠케이 백십 오십칠 밀리미터 함포를 탑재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중거리의 해상 및 공중 목표물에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습니다. 또한 RAM, Rolling Airframe Missile 시스템을 통해 단거리 미사일 공격에도 방어가 가능하며 필요시 모듈을 교체하여 대잠전, 기뢰 제거, 특수 작전 등을 위한 무장으로 전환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모듈화된 설계는 하나의 플랫폼으로 다양한 임무를 수행할 수 있게 하여 함정의 효율성과 유연성을 극대화합니다. 항공 운용 능력도 강력합니다. 한미의 헬기 격납고와 비행 갑판이 설치되어 있어 엠에이치 육십 알 시호크 헬기 이 대를 운용할 수 있으며 무인 항공기 유에이브이 운용도 가능합니다. 이는 해상 정찰, 대잠전, 인명구조 작전 등에서 큰 역할을 합니다. 센서 및 통신 시스템 면에서는 최신 이지스 기반의 통합 전투 시스템과 레이더, 소나 등이 탑재되어 있어 전방위적 전투 상황 인식 능력을 제공합니다. USS 피에르는 상대적으로 소형 함정임에도 불구하고 승조원 수가 칠십 명 내외로 유지되며 이는 고도의 자동화 시스템 덕분입니다. 자동화된 기관실과 전자 장비는 적은 인원으로도 안정적인 작전 수행이 가능하도록 도와주며 이를 통해 장기 작전에서도 인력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더불어 선내에는 최신식 생활 편의 시설이 마련되어 있어 장기 항해 중에도 승조원들의 피로도를 최소화할 수 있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 함정은 연안 전투라는 개념에 최적화되어 있으며 해상 통제, 해상 차단, 불규칙전 대응, 해적 퇴치, 인도주의 작전 등 다양한 임무를 소화할 수 있습니다. 특히 기존의 대형 구축함과 비교해 작고 빠르면서도 기능적 유연성이 뛰어나기 때문에 함대 전력에 유연함을 더해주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다양한 작전 모듈을 통해 임무 전환 시간이 짧고 특수 작전이나 긴급 상황 대응에 있어 전략적 이점을 가질 수 있습니다. 미국 해군은 USS 피에르를 통해 동아시아, 남중국해, 중동 등 다양한 분쟁 가능 지역에서의 연안 작전에 유리한 입지를 확보하고자 하며 이에 따라 앞으로도 이와 유사한 설계를 가진 엘씨에스 계열 함정들이 계속해서 해군 전력에 편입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에 실전 배치된 최신 연안 전투함 USS 피에르 엘씨에스 삼십팔의 제원, 특징 및 운용 목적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레트로 라이드 리뷰는 앞으로도 이러한 첨단 해양 플랫폼부터 고전적인 군용 차량, 희귀한 탈것들에 이르기까지 다양하고 흥미로운 주제로 여러분을 찾아올 예정입니다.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